대구시 지정 일 호 관광지인 비슬산에 케이블카가 설치됩니다. 달성군은 내년 오월부터 일 년간 총 사업비 삼백십억 원을 들여 유가읍 비슬산 자연휴양림 입구인 공영 철골 주차장에서 대견봉 인근까지 비슬산 참꽃 케이블카 조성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김문오 달성군수는 이 사업은 이천십육 년부터 추진한 지 사 년째다. 우여곡절이 많았고 숱한 난관도 뚫고 왔다며 이제는 비슬산 케이블카 설치에 대해 찬반을 따지는 문제는 넘어섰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김 군수는 비슬산 케이블카 설치가 대구 관광단지 일 호의 화룡점정이 될 것이라며 주민의 공감과 동의를 얻어 추진하는 만큼 수익 창출, 고용 창출, 미래 관광사업과 지역경제 활성화 등을 위해 사명감을 갖고 이 사업을 마무리 짓겠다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군은 케이블카가 완공되면 연간 이용객 구십육만 명, 연매출 백억 원, 연간 순수익 삼십일억 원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생산 유발 효과는 육백팔십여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는 이백십칠여억 원으로 예상하며 사백십여 명의 고용 창출 등 경제적 효과를 가져다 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비슬산은 팔공산과 함께 대구 양대 명산에 꼽히기도 합니다. 경북신문티비 신자연이었습니다.